꽃다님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의 테크노 다육식물원입니다. 여러분, 밖에 분명히 대전은요 어제 영하 2도라고 했는데 아이고 영하 3도 새벽에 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연탄 난로 한 대를 제가 이렇게 하고 갔어요. 하고 갔는데 잘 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너무너무 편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제가 이제 성장의 목적으로 키우고 있는데 다육이를 성장의 목적으로 가고 있어요. 단지 조금 물은 빠졌지요. 지금 우리 이제 가게에 고양이 아이들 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장에서 아이들을 키우기 때문에 문을 자유롭게 못 열어요. 그래서 조금 그렇긴 한데 문을 좀 덜 여니까 좀 이렇게 성장의 모드로 가서 이 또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아이인데 보라카이부터 갈까요? 자, 보라카이는 가격 여러분 3,500원입니다. 이게 보라보라한 이 색감이 되게 예쁘죠. 자, 보라카이 가격 3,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여러분 어머, 갑자기 또 생각 안 난다. 아, 얘가 뭐더라? 아, 화이트 팜. 여러분 화이트 팜인데요. 제가 물을 주고 그래서 조금 색깔이 빠졌어요. 자, 화이트 팜은 가격 3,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저 여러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모건 뷰티인데, 이게 모건 뷰티가 꽃이 피면 되게 이쁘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꽃이 살포시 하나가 이렇게 터져 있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자, 모건 뷰티가 꽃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모건 뷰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모건 뷰티는 여러분 가격이 6,000원이에요. 6,000원. 근데 꽃이 참 예뻐요. 그래서 모건 뷰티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거는 자, 붉은 끝동 철화를 비싸서 못 사신 분한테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붉은 끝동 철화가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붉은 끝동 철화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러분. 야, 진짜 그냥 거짓말이 아니고 붉은 끝동 철화, 막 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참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붉은 끝동 철화는 가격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신드렐라. 신드렐라, 신드렐라. <laughs> 그죠, 여러분? 신드렐라인데 요거 아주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색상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 신드렐라는 이렇게 여러분 뭐냐면 이렇게 뭐라 할까? 예, 이렇게 뭐라고 하죠, 여러분? 색감이 예쁘고 이렇게 군생으로 분지가 잘 돼요. 그래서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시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신드렐라는 가격 10,000원입니다. 자, 슈가 베이비죠. 이렇게 군생으로 아주 아주 예쁜데요. 이 슈가 베이비도 이렇게 군생으로서 키우시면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슈가 베이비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저도 이 아이는 처음 접해 보는데 지금 물을 줘서 살짝 이렇게 물이 조금 살짝 빠졌는데요. 약간 뭐 화이트 팜 철화도 비슷하고 약간 그런 계통의 아이 같아요. 그래서 9,000원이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벚꽃 철화는 가격 28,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그 선라이즈 금이라고 해서 에오니움 속 아이로 들어왔는데요. 아주 지금 3두, 잠깐만요. 3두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적심군생이네요. 적심군생인데 상당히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아이 가격이 지금 9,000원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목대도 있어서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선라이즈 금은 가격은 9,000원입니다. 요거 합식해서 한 2개 정도 심어 놓으면 되게 예뻐요. 자, 이거는 멀로인데요. 멀로 제가 이거 2년 넘게 키운 거예요. 그래서 짱짱하게 키운 거고, 사이즈를 지금 보시면은 14cm 정도 나오는데 굳혀가면서 이렇게 키운 거라 이게 상당히 예쁩니다. 자, 멀로는 가격 40,000원이고요. 저 요 아이도 처음 접해 봅니다. 그런데 생얼을 보니까 너무 예뻐요. 약간 고사홍 같기도 하고, 이 미니 고사홍처럼, 고사홍이나 미니 고사홍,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그 뭐냐 걔가 하여튼간 요 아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물건을 제가 드렸는데 너무 예뻐요. 붉게 물들고 케라시스 철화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여러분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케라시스 철화 너무 예쁘네요. 케라시스 철화는 사이즈가 여러분 지금 얼마냐? 13cm 정도 나와요. 13cm 이렇게. 자, 사이즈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 너무 예쁘고 아름답고 참 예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예쁘고요. 지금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 원종 도감마리에요. 도감마리아. 이게 도감마리아인데, 이게 제가 한참 전에 뭐 그냥 1, 2년 전이 아니고요. 상당히 오래 전에 청주의 비닌의 다육에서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 비닌의 다육이라는 곳은 예전에 되게 창을 수입을 많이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게 미국에서 제가 수입이 들어온 걸로 그때 기억을 하는데 이게 도감마리아 정품이에요, 여러분. 이게 도감마리아라고 제가 해서 도감마리아라고 해서 요거하고 얼굴이 비슷해서 제가 한번 받아봤었거든요. 그런데 얼굴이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오리지널 도감마리아라는 얘기예요. 이 도감마리아가 그때 그 사장님이 제가 알기로는 100만원, 300만원까지도 간 종자고요. 상당히 이 품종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정품이고요. 정품이라 사실 이 정도 사이즈는 최소 가격이 60만원에서 80만원 정도 했었죠. 그리고 진짜 비쌀 때는 100에서 300만원까지 했었고요. 도감마리아가 예전에 1000만원에서 2000만원까지도 갔었던 그런 도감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도감마리아 정품은 여러분 틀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되게 높게 평가를 하고요. 우리나라 분들 아시잖아요. 한번 딱 들어오면 막 번식해서 <laughs> 이제 번식을 많이 하시면 가격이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정품이고 아주 이렇게 아름다운 폼을 지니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도감마리아 정품이고요. 가격은 여러분 35만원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자, 오랜 세월 제가 키웠어요, 여러분. 저는 단단하게 키워요. 자, 도감마리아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여러분. 아주 멋져요. 자, 요렇게 지금 아름다운 도감마리아도 보여드리고, 요렇게 아름다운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면서 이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야, 여러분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야, 진짜 우리나라에 진짜 다육이들이 <laughs> 얼마나 많은 종류들이 있을까요? 정말 멋지다고 멋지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근데 다육이는 종류가 더 많아질 거예요. 더 많아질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